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이백칠십일 호 제십일 면입니다. 오산시 아동보호 업무 전담 아동보호팀 신설. 오산시 시장 곽상욱은 지난 일월 일일자로 아동학대 조사와 아동보호를 전담으로 하는 아동보호팀을 신설했다고 밝혔다. 아동보호팀은 아동학대 전담 공무원 다섯 명과 아동보호 전담요원 한 명을 배치하여 기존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맡았던 아동학대 조사, 피해 아동보호 업무를 직접 수행한다. 또한 피해 아동이 원가정으로 복귀한 후 학대가 재발하지 않도록 사례관리, 사후 점검 등 필요한 지도 관리 체계도 수립하며 자체 아동학대 긴급전화, 지역번호 공삼일 삼칠사 일삼구일을 통한 스문의 시간 대응 체계를 구축할 예정이다. 이를 통해 민간에서 수행하던 아동학대 조사 및 관리 업무의 공공성이 강화되고 보호 대상 아동에 대한 보다 체계적이고 적극적인 관리가 이루어질 전망이다. 해당 팀 신설은 정부 국정과제인 포용국가 아동정책 열 대 핵심과제 중 아동학대 대응체계 전면 개편 추진을 위한 아동복지법 개정에 따라 추진됐다. 김선옥 아동청소년과장은 최근 발생한 아동학대 사건들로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다며 신설된 아동보호팀을 통해 아동이 안전한 환경에서 따뜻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오산시 어린이 안심 보행환경 조성에 앞장. 오산시 시장 곽상욱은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실시하여 오산시 어린이들의 안전한 보행환경 조성에 앞장서겠다고 밝혔다. 오산시는 이천이십 년 구월 경기연구원에서 진행한 오산시 어린이 보호구역 보행안전 확보 방안 연구 결과 선정된 네 개소, 화성초, 세마초, 고현초, 성호초와 어린이 보호구역 정비가 필요한 두 개소, 대원초, 성심학교를 추가 선정하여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실시할 예정이다. 선정된 여섯 개소의 개선 사업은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실시 설계 용역 후 관계기관과 협의를 거쳐 십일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 어린이 보호구역 내 바닥 신호등 및 과속방지턱 설치, 미끄럼 방지 포장 등 교통안전시설의 통합정비를 통해 안전한 통학로를 확보하고 보호구역의 시인성을 강화하여 교통사고 방지를 위한 최적화 환경을 마련할 계획이다. 시 관계자는 최근 오 년간 발생한 오산시 교통사고 분석 데이터 자료를 바탕으로 어린이 보호구역을 지속적으로 개선하여 어린이 교통안전관리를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여주시 임산부에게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공급. 여주시는 농림축산식품부 공모사업에 선정되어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지원사업을 시범 시행한다. 이에 따라 여주시 거주 임산부는 연간 사십팔만 원 상당, 자부담 이십 퍼센트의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를 일 년 동안 공급받을 수 있다. 신청일 현재 임산부이거나 출산 후 일 년 이내의 산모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영양플러스 사업에 참여 중인 임산부는 제외된다. 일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집중 신청 기간에 온라인 쇼핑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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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이코멜 점 컴에서 신청하면 자격 검증 후 대상자가 확정되며 확정 후 쇼핑몰에 회원가입해 상품을 주문하면 친환경 농산물 인증을 받은 신선 농축산물, 가공식품 등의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가 집까지 배송된다. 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까지인 두 차 신청 기간에도 같은 방식으로 신청 접수가 진행되며 사업량 삼백 명 이 소진되면 조기 종료될 수 있다. 이항진 여주시장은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은 임산부에게는 건강한 먹거리를, 농가에는 안정적인 판로 확보의 기회를 제공하는 사업으로 지속적인 친환경 농산물 소비로 이어질 수 있도록 힘쓰겠다고 말했다. 여주시 신속 피씨알 검사 만족 구십일 퍼센트.
여주시에서 전국 최초로 시행 중인 신속 피씨알 검사에 대해 수검자 열 명 중 아홉 명 이상이 만족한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신속 피씨알 검사는 검사 후 일 물결표 사인 두 시간 내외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 무증상 환자의 신속한 선별이 가능해 시민들의 불안감 해소 및 지역사회 감염 차단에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여주시는 지난 십일일부터 십이일까지 신속 피씨알 검사를 받은 시민 이만여 명을 대상으로 문자메시지를 통해 만족도 조사를 실시하고 십삼 일 결과를 발표했다. 만족도 조사 응답자 구십일 퍼센트가 신속 피씨알 검사에 대해 만족한다고 답했으며 응답자 상당수가 검사 결과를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다고 답했다. 검사 때 코를 쑤시는 방식이 불편했다는 의견이 다수 있었고 검사 결과가 늦게 나와 기다리는 동안 마음이 불안했다고 답한 응답자도 있었다. 여주 전 지역의 열네 개 검사소 운영으로 접근성이 좋다. 무료로 간편하게 받을 수 있어서 좋았다는 의견도 있었고 검사 개선에 대한 다양한 요구도 있었다. 추운 날씨에 수고가 많다. 선제적인 방역 조치에 감사하다. 코로나 십구의 종식을 기원한다. 등 응원의 메시지도 많았다. 문자 메시지 만족도 조사 참여가 어려워 유선 전화로 의견을 내준 응답자도 많았다. 이번 전국 최초 신속 피씨알 검사 만족도 조사 결과는 여주시청 홈페이지, 페이스북, 밴드에 공개되어 있으며 제출 의견까지 확인 가능하다. 이와 관련 여주시 관계자는 이번 만족도 조사 결과를 참고하여 보다 나은 검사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답했다. 코로나 십구 속에서도 여주시 치매안심센터와 함께 기억을 키워보아요. 여주시 보건소 치매안심센터는 일월부터 이월까지 총 이 회기로 나누어 육십 세 이상 지역주민 및 치매 고위험군, 치매 환자 어르신 칠백여 명에게 코로나 예방물품과 인지강화 물품으로 구성된 기억키움 키트를 우편함, 문 앞 배송 등 비대면으로 배부한다고 밝혔다. 기억키움 키트는 코로나 십구 장기화로 인한 사회적 고립을 막고 지역 주민들의 치매 예방뿐만 아니라 치매 사각지대 해소를 통해 치매 어르신들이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지원하기 위해 제작됐다. 십사 일 한 차로 배부된 키트는 마스크, 마스크걸이, 학습지 및 색연필, 미끄럼 방지 기모양말, 인지달력으로 구성됐으며 이월 초 배부될 두 차는 인지강화 학습지뿐만 아니라 성취감과 정서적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버섯 키우기 키트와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포스터 및 악력기가 제공된다. 이번 기억 키움 키트는 단순히 배부에서 끝나지 않고 네 개 권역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센터와 연계해 어르신들이 학습하는 동안 생활지원사 및 치매안심센터 직원 등을 통해 학습 현황 확인 및 정서적 지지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이다. 여주시 보건소 치매 담당자는 장기화되고 있는 코로나 십구 상황을 잘 극복하고 계시는 모든 어르신에 대한 감사 인사와 함께 기억 키움 키트로 조금이나마 인지저하 방지 및 기억력 회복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 밖에 치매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주시 치매안심센터 지역번호 공삼일 팔팔칠 삼육팔오로 문의하면 된다. 연천군 농업행정 원스톱 서비스 구축. 연천군 군수 김광철 은 지난 일월 사일 조직 개편을 통해 농업정책과와 축산과를 농업기술센터 건물로 이전하여 농업부서의 집적화를 단행, 농업행정 원스톱 서비스를 구축했다고 밝혔다. 그동안 본청과 외청에 분산돼 있던 농업 관련 부서를 한 개의 건물에 위치시켜 곳곳에 흩어져 농업 업무를 보았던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함은 물론 정책기획 허가 연구 지도 생산 유통 등 농정 업무의 원스톱 서비스 구축으로 연천 농업의 경쟁력을 한층 더 강화하겠다는 연천군의 구상이다.
군은 이번 조치로 농업인 서비스 만족도를 높이고 효율적으로 농업정책을 추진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군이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농업인 소득 증대 및 경쟁력 강화를 위한 농업 농촌의 여섯 차 산업 활성화, 전문 농업인 육성, 연천 대표 농산물 육성, 농업기술의 신속한 보급 등도 훨씬 속도감 있게 진행할 수 있게 됐다. 연천군 박화봉 행정담당관은 이번 조직 개편을 통한 농업행정 원스톱 서비스 구축으로 주민들의 번거로움을 털어내고 보다 효율적인 농업정책 서비스 제공을 통해 연천 농업이 대한민국 농업을 선도해 나가길 바란다면서 앞으로도 철저한 조직 분석 진단을 통해 공급자 중심이 아닌 수요자 중심의 효율적이고 혁신적인 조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연천군 미산면 한파 대비 취약계층 홀로 사는 노인 안보 확인 실시. 연천군 미산면행정복지센터는 최근 지속되는 한파에 대비해 관내 취약계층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나기를 위해 지난 일월 팔일부터 이월 말까지 세대별 방문 또는 유선으로 안보 확인을 실시하고 있다고 밝혔다. 미산면행정복지센터에서는 홀로 사는 노인의 안보 확인을 통해 어르신의 건강 상태와 주거환경 등의 실태를 파악하여 동파 등의 겨울철 사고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겨울철 한파 대비 행동요령 설명 및 좀 더 따뜻한 겨울나기가 될 수 있도록 방한장갑, 목도리 등의 후원 물품을 함께 지원하고 있다. 이용희 미산면장은 추운 날씨에 코로나 십구라는 특수 상황이 더해져 더욱 단절되고 외로움을 느끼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을 위해 안보 확인 서비스가 작으나마 위로가 되길 바라며 겨울철 한파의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이 없도록 지속적으로 안보 확인에 더욱 신경을 쓰겠다고 전했다.